오! 어, 진짜 퇴근길을 쉐도우 하면서 처음 해가지고 이 view가 얼추 죄송합니다. 아유, 막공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너무 즐겁고 배우들도 다 너무 행복하게 마지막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찬영이 공연하시는 정말 안 나와요. 놀려요. 협박한다고. 빨리 공연하라고. 기각합니다. 아, 네. 어, 그 많은 분들. 아, 쉐도우 퇴근길을 또 처음 해가지고 어떤 대화를 해야 될까? 형분들은 무슨 말을 하나요? 공연하면서 느낀 점이요. 죽을 뻔했어요. 아, 매회차 진짜 정말 최선을 다했고요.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지금 밑에서 급하게 다들 필수 작업하고 있고 배우들도 이제 다 이동하고 다 이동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제 마음 같아서는 다 이제 막 사인을 해드리거나 하고 싶은데 엄청 잘 보고 있어서 뛰어 예, 공연을 좀 소소하게 너무 아쉽네요. 이 퇴근길을 자주 하고 싶었는데요. 예, 이게 말을 많이 하면 제가 목이 잘 쉽니다. 제가 말할 때 삑사리가 굉장히 많이 나요. 아, 예. 그래도 제가 계속 공연하면서 신경 쓴 게 있다면 제가 환절기마다 진짜 크게 아프거든요. 기관지염 진짜 기관지 너무 알레르기도 많고 막 기관지염이나 이런 게 항상 걸리는데 진짜 이거 이번에 환절기 오면서 자기 전에 비타민 막 반까지 먹고 홍삼 먹고 자고 그래서 아마 내일 엄청 아플 예정이에요. 되게 행복하게 아플 예정이에요. 쉬면서 아프니까 아무것도 못해. 아, 난 아프니까 아프니까 배달시켜 먹어야지. 그런 행복한 하루를 보낼 생각을 해요. 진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셔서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제 최애 넘버요? 저는 사바 좋아합니다. 근데 약간 좋아하는데 무섭기도 하고. 여러분도 사바 괜찮았나요? 네! 제가 너무 막 긁고 막 좀 그렇게 그게, 그게 좋은 거군요. 네. 취향이 맞으시군요. 쉐도우 분명 아마 제가 또 할 겁니다. 이 의상이 지나고 아, 소니 생일 때요? 그건 너무 빠른데? 그거는 극장 스케줄이 잘 쉐도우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질문 한 세 개만 어떻게 받아볼까요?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네.
십오 년 뒤에 영조 역할 다시 보면 하실 건가요?
십오 년 뒤에 제가 이 얼굴이 아니라면 제가 이 얼굴이 이 얼굴로 산 지 좀 오래됐거든요. 동그란 얼굴로 산 지 좀 오래돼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얼굴이 아니라면 너무 좋죠. 또 질문 있으신가요? 네. 옷이요? 무슨요? 아, 그 낫이 옷에 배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쭤봤어요. 근데 원래 그 크롭이 맞대요. 아, 이런 걸 좀 사전에 알았다면 운동을 좀 했을 텐데 부끄러워서 항상 그 마이크 벨트로 이렇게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잘 가리거든요. 옆구리살이 항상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다음에 운동해보겠습니다. 운동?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 있으신가요 혹시? 네.
추기경 처음 뜯을 때 잘 안 뜯어지고 놓치시는데 의도가 있으신가요?
되게 어렵습니다. 어렵고 그거 항상 진짜 저희 소품쌤이 심사숙고해서 막 만들어주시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책을 잡고 뜯으면 덩어리로 한 번에 뜯겨요. 이게 막 끼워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잡고 이 두 손으로 앞 페이지, 뒷 페이지를 잡고 이렇게 뜯어야 돼요. 이걸 깨닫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생각보다 일찍 끝났네요. 질문 혹시 두 개만 더 질문 있으신가요?
저요. 손 물어 뜯는 장면에서 딱 소리가 들리는데 진짜 무시는, 무시는 건 아니시죠?
어, 진짜 물고 끝에 흘립니다.
안 아프세요?
금방 갈게요. 금방 갈게요. 이렇게 해서 자, 질문 하나 더 받겠습니다. 울면서 노래하기 너무 울면서 노래하기 아, 울면서 울면서 노래하기 진짜 힘들죠. 울면서 노래하기 진짜 힘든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노래를 잘하려고 한다기보다는 가수보다는 조금 더 배우니까 노래보다는 연기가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의 작은 뇌에서 나오는 생각이긴 한데 그럼 너무 다행입니다. 근데 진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왜냐면 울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기관지가 있어요. 코에 콧물이 이만큼 차요. 울면. 그래서 필사적으로 끈적거리고 하면서도 최대한 같은 포지션에서 떨어지지 않고 소리를 내려고 하거든요. 말하는 거랑 노래하는 거랑 좀 차이가 있긴 해요. 감사합니다. 포토, 포토 타임. 그러면 원하시는 포즈 세, 세, 세 개만? 딸기요? 딸기가 없는데? 어? 사인? 네. 다음은?
강아지 있어요.
어? 딸기. 어, 오케이. 이거 아닌가요?
너무 귀엽다.
약간 아, 이거는 제가 준비를 안 해서. 또! 마지막으로 아, 강아, 강아지 귀요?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풍화 보리 보리 오래 살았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쉐도우 마지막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밖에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혹시 운전하시는 분들은 타이어 한 번씩 확인하시고요. 요즘 사고가 많더라고요. 여러분 항상 따뜻한 밤 보내시고 행복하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제가 어디로 나갈 수 있을까요? 편지? 아, 편지? 어, 어. 우. 네. 여러분, 어, 어. 이쁜 밤 보내세요, 여러분. 네. 조심히 가세요. 다들 비켜라.